레이싱 휠 하나로 꿈꾸던 드라이빙 짜릿한 레이싱 감성. PXN V nine Volante는 진정한 레이싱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플랫폼과 완벽하게 호환되어 피씨에서 PS4, Xbox 시리즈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구백 도의 최대 회전 각도는 실제 경주차의 느낌을 그대로 재현하며 페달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더욱 몰입감 넘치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성능을 보장하며 기어 시프터 모드 덕분에 실감나는 변속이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휠의 뛰어난 조작성과 내구성에 찬사를 보내고 있으며 레이싱 게임을 사랑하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입니다. PXN V nine Volante와 함께라면 당신의 게임 라이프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PXN V 구십구 듀얼 모터 포스 피드백 게임 스티어링 레이스 휠은 게임의 몰입도를 한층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뛰어난 홀 마그네틱 기술 덕분에 정확한 조작이 가능하며 이백칠십 도에서 구백 도까지 조정할 수 있어 다양한 레이싱 환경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섬세한 피드백과 현실감 넘치는 주행 경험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페달 각도 조절 기능도 제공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어 모든 게이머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리한 모바일 앱 연동까지 PXN V 구십구는 진정한 게이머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PXN 레이싱 스티어링 휠은 진정한 게이머의 선택입니다. 피에스포, PC, Xbox 등 다양한 플랫폼을 지원하여 모든 게이머에게 적합합니다. 이백칠십 도와 구백 도에 조정 가능한 회전 각도는 현실감 넘치는 주행 경험을 선사하며 홀 마그네틱 기술로 페달 반응이 즉각적이고 매끄럽습니다. 사용자는 페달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 개인의 스타일에 맞춰 최적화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모바일 앱과의 호환성으로 손쉽게 설정을 변경하고 최상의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정말로 몰입감 있는 레이싱 게임을 원하신다면 PXN 레이싱 스티어링 휠은 필수 아이템입니다.